네, 안녕하세요. 캐런 언니예요. <laughs> 오늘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왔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의 사연입니다. 닉네임 사나사나님. 언니, 저는요, 사나워 보이는 인상이 고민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화났냐고 하고 옆으로 쳐다봤는데 째려보냐고 사람들이 그래요. 첫인상 얘기는 온통 차가워 보인다, 말 걸기 어렵다. 소개팅 자리에서도 면접 자리에서도 이런 인상이 마이너스 같아요. 저도 좀 부드러운 인상으로 되고 싶은데 방법이 없나요? 하셨습니다. 이거 완전 공감. 제가 예전에 이런 말 너무 많이 들었어요. 제 별명이 10시 10분. 이 시계가 눈이 요렇게 나왔다고 10시 10분이었는데 이게 좀 제 인생에서 면접 이런 데서 기회를 많이 뺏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좋은 인상이면 자다가 떡이라도 더 생기니까 요렇게 제가 연구했던 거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메이크업으로 커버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 얼굴에서 가장 중앙에 있는 게 눈, 볼, 코인데 코는 사실 변하게 하기 어려우니까 눈이랑 볼로서 좀 이미지를 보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아이 메이크업부터 보면요. 눈의 인상을 결정짓는 건 요 뒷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쓰시는 음영 섀도우, 전 맥의 소바를 쓰고 있고요. 요걸로 눈 뒷부분에 홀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뒷부분에 홀을 아래로 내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밑에 부분이 더 강조될 수 있도록 아래 부분을 음영 섀도우로서 홀을 만들어줍니다. 네, 양쪽에 이렇게 홀을 만들어주신 다음에 라이너로 눈꼬리를 아래로 내려서 그려주세요. 길게 아래로 내려주시고 이 밑에 부분, 끝에 있는 부분도 이렇게 그려주셔서 홀 부분을 완성해 주시면 돼요. 라이너로 눈의 모양의 틀을 잡아줬으면 이제는 어려 보일 수 있는 애교살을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밑부분에 총알 브러쉬로 밑부분에 앞에 애교살 부분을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인상이 좀 사나우신 분들은 뷰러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눈썹 모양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좀 귀여운 느낌을 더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뷰러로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위로.
이런 모양. 그리고 마스카라는 웬만한 갈색으로, 검은색은 조금 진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갈색 마스카라로 눈의 뒷부분을 조금 올려주시면서 둥글게 마스카라를 해주시면 부드럽게 보이면서도 또렷해 보이는 눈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드러운 인상의 절정인 볼터치 메이크업. 컬러는 흰색이 많이 들어간 그런 컬러, 딸기 우유 컬러 아니면은 오렌지도 우유가 되게 많이 들어간 컬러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주시고요. 모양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요 가운데 웃음에 나오는 부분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웃으면서 동그라미를 그려주면 부드러운 인상. 근데 메이크업은 사실 딱 정지된 이미지잖아요. 결국에 인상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표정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사실 눈의 표정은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고 어색하거든요. <laughs> 근데 입은 자연스럽게 바꿀 수가 있어요. 보시면 입꼬리만 올려도 굉장히 사람이 부드럽고 또 착한 이미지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 입꼬리 올리는 표정 연습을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매일 거울을 보고 이렇게 5초씩 매일 5번만 해보세요. 근육을 만들어줘야지 입꼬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올라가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잡고 5초 동안 이거 5번을 매일 해주시면 그 다음에는 또 미소가 자연스럽게 나오실 거예요. 메이크업, 표정, 이제 그 다음엔 말투를 신경 써주셔야 돼요. 굉장히 이미지도 좋고 메이크업도 잘 돼 있어. 근데 그래도 사나워 보이고 차가워 보인다는 인상을 받으시는 분들은 말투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뭐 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요렇게 끝을 딱딱 끊어주시는 분들한테는 좀 차가워, 요런 인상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말투 뒷부분을 조금 늘려주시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결을 만들어주시면 사람들이 좀, 아, 따뜻한 사람이구나 라는 인상을 받습니다. 그리고 대화할 때 리액션을 많이 보여주세요. 아, 그래? 그렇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넣어주시면 또 그것만으로도 사람들이 아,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은 메이크업은 눈과 볼을 신경 쓰시고 웃는 표정, 그리고 말투, 요 세 가지를 신경 쓰시면 부드럽다는 이야기를 분명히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사나워 보이는 인상의 고민인 사연 들어봤는데요. 이렇게 이미지와 관련된 것들도 여러분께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뵙겠습니다. 카렌언니였습니다. 안녕!